영매 기질 타고난 일반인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영매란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데요. 영매라는 거는 무언가를 담는 그릇을 말하는데, 여기서 무언가는 뭐냐면 영혼, 귀신, 조상 또는 신령님. 이게 바로 그런 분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 즉 사람의 몸의 그런 기질을 타고난 사람을 영매라고 말합니다. 영매라는 거는 편해서 영혼이라든가 조상이라든가 귀신이라든가 신령님을 받을 수 있는 기질, 체질을 타고난 사람을 영매라 말하는데요. 최고의 무당은 사실은 영매 기질이 가장 좋은 사람이 최고의 무당인데, 문제는 일반인 중에 그런 영매 기질을 타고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삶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피곤합니다. 왜 힘들고 피곤하냐? 우선 첫 번째, 내가 만약에 비가 오는 날, 특히 장마철에 길을 가고 있는데 요럴 때 귀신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면 100명 중에서 90명 이상은 영매 기질이 없어요. 아무리 귀신이 이 사람한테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 중에 10% 정도만 영매 기질을 타고난 일반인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길을 가다가 귀신이 몸에 들어가려고 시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빙의라 말하죠. 빙의. 기운을 굉장히 세게 타고난 영매 기질을 타고난 일반인 같은 경우는 들어오려고 하는 그 기운을 쳐낼 수가 있고요. 영매 기질이 조금 약하게 타고난 사람들, 즉 귀신이든 조상이든 잘 들어오는 사람 같은 경우는 기운을 쳐낼 수가 없습니다. 길을 가다가 만약에 영매 기질이 약한 그 일반인이 귀신이 딱 들어오게 됐었을 때 바로 빙의가 됩니다. 그때부터 삶과 죽음과 생지옥에서 완전히 헤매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매 기질을 타고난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에 대해서 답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종교의 의지를 통해서 웬만한 그런 기질을 타고났다 하더라도 조금은 누르거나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종교는 이제 뭐 자기한테 맞는 종교를 믿어가지고 신앙심이나 아니면 불교에서 절을 많이 다닌다 하잖아요. 많이 다니셔서 누르실 수 있는 그런 거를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일반인 그 영매 그 기질을 타고난 사람이 굉장히 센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종교에 의지를 한다 해서 바꿔지거나 나아지지가 않는다라는 게 문제죠. 이럴 때는 딱히 방법이라기보다는 그냥 귀신을 만나면, 아니면 귀신이 보이거나 귀신을 느끼거나 귀신이 들어오는 그거를 내가 알았었을 때 그냥 무시하십시오.
마주쳐도 모르는 척, 안 보이는 척, 그렇게 하신다면은 귀신이 들어오려다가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것도 매일매일 만약에 너무 반복돼서 너무 힘들다, 그럴 때는 쉽죠. 벼락대감한테 전화를 거셔서 예약을 하신 다음에 찾아오신다면 충분한 해결책을 1번부터 10번까지 다양하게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아끼지 마시고 전화를 하십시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